아니, 골드 에디션 사면 600원 그냥 주던데?
아, 그거 아직 안 쓴 거야?
어, 그거 매버릭 좀 꼴리더라.
매버릭.
근데 매버릭 아니면은 그, 제 방패.
매버릭이 인기가 많구만.
근데 매버릭 존나 토 나오더라, 확실히.
클래시. 왜?
나 친구랑 할 때 봐봤거든? 하는 거? 와, 옆에 조용히 뚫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엎드려서 쏘는데 애들 아무도 몰라, 그거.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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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진짜 무서운 게 진짜 뚫는 소리가 엄청 조용하더라고.
그니까, 근데 그게 존나 조용해가지고 이거 너프 먹는다 이랬는데 그 이게 너프 먹은 거래.
뚫린지도 모르겠더라고. 오, 들어왔다, 우리 팀. 근데 참가 못했죠? 어? 저 참가 되나?
왜? 오?
저 참가 될 것 같은데?
예비병력. 그니까,
오, 웬일로 개념 matchmaking?
그니까. 아, 이것도 내가 오랜만에 시즈 왔다고 환영해 주는구만. 우리 둘이 오랜만에 한다고.
아, 개소리죠?
아니야, 진짜야. 이때 프로필 한번 살펴봐야겠다.
어, 좋은 생각이야. 어, 헨리 착 씹덕이네. 새로 들어온
어, 상대 1등 애니프사.
우리 팀 그 예비병력 애니프사 얘가 푸사 없고
어, 나왔다.
15렙. 오, 우리 팀 카베라는 그냥 평범한 푸사의 50렙이고 상대팀 한 명 나왔고 상대팀 한 명 애니프사, 어쌔신 크리드 푸사, 77렙 골드, 68렙 씹덕, 119렙 아무것도 없음. 근데 저 새끼가 방금 들어온 것 같은데 119렙이.
그니까. 음.
와, 로딩 졸라 느려. 아, 느려가 아니라 그 예비병력이 로딩이 중간에 들어와가지고 로딩 느려졌는데 그거 못 참고 한 명이 나가서 새로 로딩해가지고 로딩에 로딩이 연장전이 된 거구나.
아, 존나 느리다.
Protect the bombs.
아, 게임 한 판 하기 어렵네.
그니까.
그걸 왜 뚫으세요?
어?
여길 왜 뚫어?
어, 죄송.
네가 뚫었냐? 막으면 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저쪽 A, 여기 A 있잖아, 이거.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여기 막아야 돼, 여기.
B.
accordingly.
어, 그게 저기에서 하는지 까먹고 있어.
OpFor located a bomb.
와, aim 존나 떨린다.
Protect it. Down to 10 seconds.
나도 지금 적응이 안 돼.
5 seconds and counting.
아, 그냥 이거
OpFor has located a bomb. Be ready for hostile action.
아, 나와.
끝까지 부수러 가야지, 그냥. 또 어떻게 집 가지? 얘인가? 계단 쪽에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 하나 또 설치해주고.
Adding my +1. Deploying my trump card.
와, 내 걸려.
홀로그램 대충 설치해. 드론 하나 부셨고. 내 쪽에 저기 있다. 오, 예비병력 과감하게 로밍하는데?
그러니까.
아, 시즈는 왜 할 때마다 이렇게 어색하지?
그러니까, 너무 어색해, 지금.
나도 며칠 안 하긴 했는데 며칠 만에 이렇게 어색해지다니.
그러니까,
그 창에 바로 온 것 같은데 그 AB 사이에 있는 방 문으로 아무래도 한 번에 올 것 같아. 돌아서 오는 애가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예비병력 반피네?
그러니까. 저 새끼 반피 됐어.
아, 그래도 간을 보자 아직. 난 <laughs> 지하에 있는 그림이나 보고 있어야겠다. 기타 치는 그림? 오! 야, 이거 이 빌라 그린 그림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이 맵을 그 수채화 캔버스의 수채화풍으로 그린 그림이 있어.
Easter egg인가, 살짝? 이것도?
이 맵에 Easter egg 개쩌는 거 있는데.
뭐,
이 맵에 돌로 된 벽돌처럼 이제 돌블럭 하나가 있거든? 맵 어디에 살펴보면 나 어딘지 모르겠는데 나도 한 번도 못 봐서 그게 있는데 그거를 근접 공격이든지 뭐 슬래지 망치로든지 부수잖아?
음,
그럼 무조건 타창카 모양으로 부서져.
음. 와, 역시 로드 따짱가.
그래서 그 돌블럭 부수면 타창카 조각상됨.
어? 위층 쪽이야.
Ping ping ping. Ping 찍어.
이쪽. 아, 씨발.
나 왜 ping이 안 보이냐?
저쪽으로 오고 있어.
찍은 거 맞아?
어, 찍었어. 아, 씨발.
어, 씨발. 오, 씨발 뭐야? 저 새끼가 쏜 거지?
음,
존나 깜짝 놀랬네.
그니까.
누구 더 밟았다. 이쪽이다.
라이언 잘랐고.
Nice.
어, 여기로 안 진입 안 했네? 아, 씨발.
Got some.
그냥 발견했네. 저쪽에서 걸리네. 2층에서 살짝 돌아왔네, 저 새끼들이.
음. 2층에서 살짝 돌아왔어, 저거.
여기로 그냥 멀리 돌아가야겠다. 아, 나갔네, 저거.
그니까.
여기로 들어왔네.
They took the bait.
애쉬, 애쉬.
15 seconds.
시간이 없구만.
Time expires in 10 seconds.
Cut one!
그니까.
5 seconds remaining.
오, nice.
와, 아, 안 죽었어.
You have reached the time limit.
<laughs> 와, 격렬했다.
그니까.
<laughs>
와, 모닥불 타고 있는 거 봐.
갑자기 저렇게 나올 줄은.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 뭐냐, 깜짝 놀래가지고 aim이 존나 안 들려.
어, 이겨버렸고. <laughs>
역시 공포게임.
인정.
맞아, 서마이트 스킨 받았냐?
아, 아니, 아니.
그래?
너 받았어?
응,
나 그거 받으려고 했거든?
응,
근데 그거 인증을 하려면 이메일을 뭐 인증하던가 해야 돼.
응.
근데 내가 <laughs> 이메일을 보냈는데 왜 안 오는 거야.
아,
그래서 내 이메일 등록해놓은 걸 확인해 보니까 네이버.com인데 네이브wr.com으로 돼 있는 거야.
We need to locate a bomb.
좆됐네.
아니 씨발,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지 하고 이메일 변경을 눌렀거든? 변경을 하면은 변경하는 절차를 이메일로 보냈대.
어,
미친놈들이. 받을 수가 없는데. 그래서 그냥 포기했어.
미친, 포기해야지, 그런 건 빠르게.
이메일을 한번 잘못 넣으면은 아무것도 못한다.
인정.
이메일 변경하는 것도 이메일로 받아서 해야 된다. <laughs> 씨발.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shit, 엘라.
10 seconds to insertion.
상대 뮤트 있네.
Insertion in 5 seconds.
아, 카피탕 하려고 그랬는데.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내가 이거 들고 갈까?
어, 니가 들고 가면 좋지.
지하로 가려고 하나 보네.
지하로 간다고? 2층인데?
그니까. 아니, 저 애쉬 있잖아.
저쪽으로 살짝 도는 게 좋을걸? 그럼 바로 들어가. 어차피 많이 돌아갈수록 좋을 점이 하나도 없어. 로머를 중간에 자를 수도 있긴 한데. 아, 우리랑 똑같은 데다.
그니까.
일단 이거 뚫어줄까?
아니, 뛰지 말아봐. 나 아직 가고 있어.
카피탕이 근데 뚫을 것 같은데? 빨리 올라와. 뚫렸어. 야야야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왼쪽 코너에 발키리 cam 있어.
어.
그리고 오른쪽 위에, 오른쪽 천장 코너에 발키리 cam 있고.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Shit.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shit.
뒤졌냐?
아, 바로 나와서 이렇게 쏘네. 응, 죽었어. 뭐야, 나 왜, 저거 두고 왔는데 왜 나한테 있냐, 저거.
네가 두고 나서 다시 주웠어.
아, 실수했다, 이거. 저기 뮤트 있어. 저기 방 안에.
너무 러쉬했잖아.
오른쪽.
나 이거 카메라 처리, 아 씨발! 아니 카메라 처리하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혼자 그냥 쑥 들어가가지고 죽어버렸네.
한 명 닦긴 닦거든. 근데 걔가 쑥 나오면서 쏴가지고. 아, aim만 정확했어도 저거 따고 사는 거였었는데.
망했어. 오 잠깐만, 근데 우리 3대3이네? 우리 팀이 로머 2명 잘랐나 본데?
음. 아니야, 내가 한 명 잘랐어. 뭐야, 저거 몇, 없는 건가? 음, 거기 아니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졌다.
음, 졌다.
와, 나가버리네.
Op 4
<laughs>
와, 나와버리네.
eliminated all friendlies.
우리도 나갈래? 나 이맨 너무 싫어.
어이, 이맥 괜찮은데? 한 라운드 더.
오케이.
상황을 보고.
아, 그냥 하자, 그럼. 계속.
아 그래? 하긴 이번 라운드에 지면은 지기 직전이고 이기면 이기기 직전이니까.
그니까, 그니까. 이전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어, 하필 애매한 것 떴네.
존나 어려운데 떴네.
너무 애매해, 여기, 솔직히.
방패 있냐?
방패 없어.
그래.
Down to 10 seconds. 5 seconds and counting. You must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Op 4.
Setting up a diversion.
쟤 러시는 아니겠지?
아, 나와.
IQ 있나 보네?
Op 4 has located a bomb.
그래.
You know what to do.
내 거 부셨어, 저거.
벌써?
어,
하, 아까랑 뭐 똑같이 진입하고 있고 캠이 아까랑 똑같이 터졌어.
그니까. 아니네, 내 거 안 터졌었네.
그래, IQ 있다고 그래도 그렇게 빨리 터질 수가 없어.
그니까. 그냥 안 보인 거였어, 그냥.
그 정도로 빨리 터진 거면 그냥 러시한 거야.
Op 4 has located a bomb.
저쪽이란 말이지.
어, 저쪽이야.
오, 존나 걸리네.
와, 잘한다.
풍년이잖아.
그니까. 와, 개 잘하는데?
와우. 아, 여기로 spawn kill했네 이 새끼가.
아니야, 저거 spawn kill 아니야. 여기 니, 아까 내가, 아니, 그거는 한 명, 딱 한 명 죽인 거고.
여기 창문 뚫고 보고 있었는데 얘가?
나머지 두 명은 그냥 저기서, 알아, 저기서 죽인 거야, 그냥.
와, 이게 안 죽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 이쪽 대처다. 잡으러 간다. 대처 새끼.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돌아서 왔지.
아, 여기? 예.
My carry 데스네.
<laughs> 제발 이번에는 나한테 폭탄 해제 장비가 없기를.
아니야, 너 우리한테 있는 게 좋아.
아, 맞아. 우리한테 있는 게 좋지.
아니, 팀원이 잘하면 상관없긴 한데
우리한테 없으면은 또,
팀원이 잘할 거란 보장이 없으니까 우리한테 있는 게 더 안전빵이야.
우리한테 없으면은 또, 아, 이거 설치해야 되는데.
어. 아니 근데 블리츠 얼굴 존나 이상해지지 않았냐?
아, 어디 갔어? 저거 좀, 예전에는 눈만 마주치면은 한 대 팰 것처럼 생겼었는데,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laughs>
지금은 그냥 착한 순둥이. 뭔가 이상해. 익숙하지가 않아.
그게 유출된 정보긴 한데 그 곧 있으면은 블리츠 엘리트 스킨이 나올
응,
Your drone has found a bomb.
거야.
어,
그것 때문에 그 얼굴 모델링이 바뀌어서 그래.
그래?
그것 때문에 얼굴 모델링이 바뀌어가지고 일러스트도 바뀐 거야.
어, 아,
근데 블리츠 엘리트 스킨 보면은 알겠지만 굉장히 이상하게 생겼어.
어,
10 seconds.
의상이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얼굴이
아, 음,
못생긴 것도 아니고 얼굴형이
Insertion in 5 seconds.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길쭉해서
음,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걔 있잖아.
You have dropped the
그 닥터
아,
defuser. The defuser has been
스트레인지 배우
어,
secured.
걔 같은 느낌이랄까?
어디로 가야 돼?
일로 일로. 뭔 소린지 알겠냐? 닥터 스트레인지 배우?
그 오이형 얼굴?
약간 그 오이형 얼굴이야 약간.
조심해, 거기.
여기 창문 없다. 여기 말고 저기로 가자.
응,
그거 아니라 절로 돌자.
그래, 열로 돌자.
올라.
아까 거기?
<laughs> 벅도 우리 따라온다 졸졸.
<laughs> 그러니까,
저 매버릭 있는 곳으로 가자. 하셨냐?
어, 얘가 그걸 안 다쳤네.
여기 아까 똑같은 곳이거든?
음,
목적지도 똑같은 곳이고.
그거 있냐?
일단 조용히 할게. 들어갈 때 말해. 법 걸어줄게. 여기 안에 있나봐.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에코 있다, 에코.
아, 에코 없어.
발키리 cam 똑같은 데 있고.
음.
The defuser is now secured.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뭐야, 왜 이거 나한테 있냐? 나한테 절묘하게 던졌구만. 저 방에 두 명 있거든? 저 방으로 그냥 곧장 가자.
왼쪽 말고 오른쪽으로?
저 B로 B, B, B.
그러니까. 오른쪽에 그럼, 그거 뺀다?
저 방으로 가는 게 네가 방패로 막으면서 가기에 더 나을 거야.
간다.
Incoming adrenaline.
버프.
거기 나왔어. 아니!
아, 쉣.
<laughs>
뭐야.
성강, 아니, 저 뭐냐? C4, C4.
아, 미친, 여기, 야, 미친, 여기 밑에 걸어 있었어, 이거. 밑에 박아놨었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야, 씹새끼들 저거. 존나 더럽게 하네.
쟤 뭐냐? <laughs> 봤냐?
음.
빡!
아이고.
저 대가리 몰랐다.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방금 발키리 봤냐?
그니까,
폰 중독.
혼종적 새끼 저거. 아, 근데 거기 C4가 있더라고. 그,
방어잖아. 내가 carry 해줄게.
천장 쪽에 C4가 있었어. 미친 새끼 저거.
그거 아래층에서 던져놓은 거네.
발키리. 그니까 아래층에서 던져왔어, 미친놈이.
그거 아마 발키리 cam으로 계속 니 보고 있다가 터트린 걸 거야, 대기치고.
저거. 발키리 cam, 그거. 아, 그건 좀 터트렸으면
내가 하나 부쉈는데 하나는 위치가 바뀌어서 어디인지 몰랐어.
아이큐 같은 걸 할 걸 차라리. 그랬으면 딱 보기 존나 쉽지 않냐?
아니 그냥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네가 push를 할 때 우리 팀이랑 손발이 안 맞아서 나도 너를 안 따라가고 그 뒤에 연막 때문에 그 발키리 cam을 내가 바로 부수고 들어가려고 그랬거든?
Protect the bombs.
근데 뒤에 누가 연막을 던져놔서 그거 못 부숴가지고 내가 좀 늦게 따라가고 우리 팀 자체도 그냥 창밖에서 보고만 있었고
어. 왼쪽 문, 왼쪽 문에?
그 왼쪽에서 오는데 거기 발키리 cam
음.
Bomb location compromised.
있어가지고 부수고 가려고 그랬는데 연막 던져가지고 뭐 연막 던지면은 진입하기 편하긴 한데.
Plan accordingly.
미안, 그거 내가 던졌어.
아 그래?
어.
아 근데 그러면은 진입할 때 자체는 편하긴 해.
10 seconds to insertion.
Time for distraction.
Down to 5 seconds.
Having my +1.
Op 4 has located a bomb.
어디가 좋을까? 그냥 주방에다 하나 놔야겠다.
Always room for more.
저기는 제가 보고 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깔아놔야겠다.
방어니까 내가 carry 해줄게.
어, carry machine 류성현.
딱 봤는데 cam이 터졌어.
여기다.
여기 애쉬. 이쪽에 애쉬. 진입은 아직 안 한 것 같아. 몇 대 때리고 갔어 그냥.
뭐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어, 여기 B쪽 그 밑에 그 뒤쪽에 그 계단 있잖아. 지하 가는 계단.
응.
그쪽이야.
B쪽? 다시 ping 찍어봐.
어, 여기.
그쪽이라고. 오케이.
요쪽에서 조피아가 그 던져가지고 내가 맞았거든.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진입 안 했는데?
집은 당연, 집은 아직 안 했어. 저기 창문 밖에 있다고.
발소리 존나 들린다.
그러니까
씨발 드론. 다음 기회를 노려야겠군. 너 B쪽 보고 있냐?
어, B쪽 쟤가 보고 있어. 아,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조피아 잘라서? 어디 어디?
저기 A쪽 저기 그 건너편.
A쪽 건너편?
어, 그 아까 걔 spawn kill한 곳.
이쪽인가?
걔가 spawn kill한 데 있잖아. 걔가.
야, 이쪽인데?
그니까 그 오른쪽.
이 씨발 시체가 이렇게 있으니까 문 들어가기가 존나 무섭네. 가? 어차피 두 명밖에 없네.
가봐.
정면 승부다. 저기 있다. 퓨즈.
돌아가서 잡으러 가자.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역시.
Last 애쉬야. 아까 퓨즈 있었던 거.
퓨즈 있었던 데라고?
응. 저 새끼 뭐하냐? 어, 그쪽. 어, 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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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거기 어 거기.
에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왔는데! 와, 족같은 앵글로 죽였네.
그니까.
와!
<laughs>
이건 우리 팀이지만 더럽다.
그니까 개더러운데 저거. 아, 1kill 안 할걸.
첫 판부터 carry했다.
1kill만 안 했으면은 간디 meta인데 거의. 하, 아깝.
와, 유어씨 씨발 어시만 존나 많네.
알파팩은 안 주는군.